본 영상은 참고용 기초자료 영상입니다. 좀 더 정확한 분석픽은 가족방 또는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스포츠분석 토작가 캐롯 삼 일 휴식 후 경기에 나선다. 앞선 현대모비스와의 경기에서는 백십이 팔십팔의 대승을 거뒀다. 삼 점 슛이 말도 안 되게 터졌던 경기. 서른 개를 시도해 열일곱 개를 성공시키는 놀라운 집중력을 보였다. 다만 평균을 찾아간다고 가정한다면 이번 경기에서 똑같은 슛감을 선보이기는 힘들 것이다. 얼마나 하락폭을 최소화하느냐가 이번 경기의 관건이다. 에스케이 시즌 초반 난조를 보이고 있다. 직전 경기에서 케이티를 상대로 삼 쿼터까지 십이 점 앞서다 사 쿼터 역전패를 당했다. 최부경의 결장으로 인해 주전 라인업의 공백이 또 하나 생겼던 경기. 전희철 감독은 스몰 라인업 가동을 알리면서 변칙을 좋아하지 않지만 이 방법 외에 다른 플랜이 없다는 고민을 언급했다. 코멘트 현재 에스케이는 김선형과 워니 둘만 하는 농구다. 이는 에스케이 본인들도 잘 알고 있고 다른 팀들도 마찬가지다. 전희철 감독은 최부경이 이날 경기에 뛸 수 있을지가 불확실하다고 덧붙였다. 앞선 경기에서 야투 감각이 불을 뿜었던 캐롯의 상승세가 이어진다면 이번 경기 역시 에스케이는 힘들 것으로 보인다. 추천 배팅 캐롯 승 백육십이 점 오 오버. 케이지씨 팔 승 일 패로 일 라운드를 마무리하며 시즌 초반 매서운 기세를 뽐냈다. 오마리 스펠맨이 평균 이십이 점 일 점을 기록하며 지난 시즌의 아쉬움을 씻어내고 있다. 전성현이 빠져나간 자리는 배병준이 훌륭하게 메우고 있는 상황이다. 직전 경기에서는 변준형 역시 십칠 점을 기록하며 살아나는 모습을 보였다. 문성곤, 양희종이 버티고 있는 포워드 라인도 탄탄하다. 삼성 이 연승을 기록하고 있다. 캐롯과 케이씨씨를 차례로 꺾었다. 다만 이 경기 모두 칠십 점대 득점에 머무르며 공격에서는 다소 아쉬운 모습을 노출한 삼성이다. 이번 시즌 전체를 놓고 봐도 팀 내 득점 일 위가 십이 점 일 점을 기록한 마커스 데릭슨이다. 전반적인 선수들의 득점력이 다소 아쉬운 상황이라고 볼 수 있다. 코멘트 일 라운드 대결에서는 케이지씨가 일 점 차 신승을 거뒀다. 다만 이번 경기는 장소를 케이지씨의 홈으로 옮긴 것이 크다. 또한 삼성은 최근 수비로 연승을 거두고 있는데 케이지씨는 이번 시즌 평균 팔십삼 점 팔 점을 올리며 안정적인 득점력을 자랑하고 있다. 외국 선수 레벨에서 오는 차이도 두드러질 것으로 보인다. 케이지씨의 승리를 노려보자. 추천 배팅 케이지씨 승 백육십일 점 오 언더. 하나원큐 개막 이 연패로 시즌을 출발하고 있다. 직전 경기에서는 비엔케이와 연장 접전을 치렀으나 승리를 따내지는 못했다. 신지현의 외로운 활약이 올해도 펼쳐질 예정. 지난 시즌을 끝으로 이훈재 감독이 물러나고 김완수 감독이 새롭게 부임했으나 선수단에 별다른 변화가 없었기 때문에 이번 시즌 역시 기대가 힘들다. 케이비스타즈 개막 후 삼 연패다.
박지수가 빠지면서 어느 정도 고전을 할 것이라고 예상한 이는 많았지만 이렇게까지 팀이 무너질 것이라 생각한 이는 많지 않다. 박지수 원맨팀이었다는 사실을 스스로들 증명하고 있는 상황이다. 최근 이 경기 육십 점, 오십오 점에 그치는 등 공격이 전혀 풀리지 않고 있다. 일 옵션 역할을 해줘야 할 강이슬이 삼 점 슛 이십구 점 사 퍼센트에 그치며 부진한 것도 원인이다. 코멘트 케이비스타즈는 우리은행, 삼성생명과의 경기를 치른 상태다. 즉 강팀들과의 매치가 이어졌다는 의미다. 첫 경기였던 신한은행과의 경기에서는 나쁘지 않은 경쟁력을 보였다. 이번 경기는 약체인 하나원큐를 상대하기 때문에 앞선 이 경기와 같은 부진을 보이지는 않을 것으로 보인다. 케이비의 시즌 첫 승을 기대해보자. 추천 배팅 케이비스타즈 승 백사십일 점 오 오버. 한국전력 개막전에서 오케이금융그룹을 잡아낸 후 삼 연패를 당했다. 시즌 일 승 삼 패의 성적. 직전 대한항공전에서는 풀세트까지 가는 접전 끝에 아쉽게 무릎을 꿇었다. 현재 V리그의 가장 잘하는 팀을 상대로 블로킹, 서브로 밀리지 않았던 모습. 리시브 효율에선 밀렸지만 공격 성공률은 더욱 좋았다. 타이스가 점유율 사십사 퍼센트를 기록했던 것으로 봐선 의존도가 높았지만 박철우, 서재덕, 신영석이 각각 십 득점을 기록하는 등 긍정적인 부분도 많았다. 삼성화재 오케이금융그룹에게 마저 일에서 삼으로 패배하며 시즌 사 연패를 기록하고 있다. 득점, 서브, 리시브 부분에서 리그 최하위권에 머물고 있지만 이동 공격, 속공 등에선 강점을 보이고 있고 아크바 일 위의 경기당 평균 점유율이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몰빵 배구를 하고 있는지 알 수 있다. 직전 오케이전에서도 아크바 일 위는 삼십사 득점과 육십일 퍼센트의 성공률을 기록했고 점유율은 오십삼 퍼센트였다. 그 다음 득점 순위가 황경민, 류윤식이었을 만큼 의존도가 매우 높은 상황이다. 코멘트가 경기의 포인트는 리시브. V리그에서 삼성화재는 리시브 부분 육 위에 한국전력은 칠 위에 위치해 있다. 가장 안 좋은 리시브 효율을 보여주고 있는 두 팀 리그에 얼마나 컨디션을 끌어올릴지가 관건. 직전 경기에서는 한국전력이 발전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줬기에 더 기대를 걸어볼 만하다. 다만 삼성화재의 속공과 이동 공격에 고전할 가능성도 있다. 풀세트까지 가는 접전 끝에 한국전력이 승리할 것으로 보인다. 추천 배팅 한국전력승 백팔십이 점 오 오버. 지에스칼텍스 현대건설에게 셧아웃 패배를 당하며 시즌 이 승 이 패를 기록했다. 블로킹, 서브, 리시브 효율 등에서 모두 열세를 보이며 완패를 당했던 모습.
모마가 이십 득점, 강소휘가 팔 득점을 기록했지만 야스민 양효진의 존재감을 뛰어넘지 못했다. 그래도 시즌 공격 성공률 면에서 일 위를 달리고 있다는 점, 리시브 효율 면에서도 삼 위에 위치하고 있다는 점은 앞으로의 시즌에 희망을 가져다 준다. 흥국생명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에게 셧아웃 승리를 거두며 시즌 삼 승 일 패의 성적을 거두고 있다. 벌써부터 일 위 현대건설의 대항마라는 타이틀까지 얻은 상황. 다만 아이비케이전에서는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니었다. 블로킹, 서브, 리시브 효율 등에서 모두 밀린 모습. 흐름을 빼앗길 수도 있던 위기에서 옐레나와 김연경이 팀을 구해냈고 김미연도 제 몫을 해내며 고공행진을 이어갔다. 코멘트 공격 성공률 일, 이 위를 달리고 있는 두 팀의 만남이다. 직전 경기에서는 지에스와 흥국생명 모두 기록 면에서 좋지 못했던 모습. 현재 흥국생명은 리시브와 블로킹 약점을 보이고 있고 지에스는 서브와 디그 부분에서 최하위권이다. 두 팀 모두 장단점이 뚜렷하고 다양한 지표를 종합해 봤을 때 큰 차이는 없다. 다만 흥국생명의 기세는 분명히 지에스칼텍스보다 우위에 있다. 기세를 몰아 흥국생명의 삼 일 또는 삼 이 세트 스코어를 예상해본다. 김연경이 가세한 흥국생명승을 추천한다. 추천 배팅 흥국생명승 백팔십이 점 오 오버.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좀 더 정확한 분석픽은 가족방 또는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카톡 아이디 티비 오십삼 검색 후 연락주시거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연락주시면 오랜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수익이 발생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스포츠 분석 토작가.